궁금라들, 지금 한창 여름인데 다이어트 잘 돼가고 있어? 진짜 힘들지. 나도 다이어트 좀 많이 해봐서 잘 알지. 어, 이번에는 진짜 성공해보겠다고 또 열심히 식단도 짜보고 며칠 동안 실천도 해보지만 얼마 못 가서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잖아. 근데 내가 왜 그러는 생각을 해봤는데 우선 다이어트 식단은 또 매번 준비하기도 귀찮고 번거롭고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 먹을 다이어트 쉐이크를 마시려고 또 하는데 그건 또 그냥 마시기만 하니까 씹을 거리가 없어서 또 배고프고 뭔가 허기진 느낌만 들고 하잖아. 자꾸 이런 과정이 반복되다 보면 결국 다이어트에 질려서 금방 포기하게 되는 것 같아. 하지만 아직 포기하긴 일러. 간편함과 맛까지 한 번에 갖춘 다이어트 쉐이크 없나 찾고 있던 궁금라들은 주목! 내가 소개해줄 다이어트템이 하나 있어. 짠! 바로 있나요 다이어트 쉐이크야. 다이어트 쉐이크 고를 때 체중 조절용 조제식품인지 확인을 또 해야 하는데, 왜냐면 체중 조절용과 그냥 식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하더라고. 얘는 체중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식사의 일부나 또 전부를 대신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거야. 그럼 다이어트가 목적인 궁금라들은 체중 조절용 쉐이크를 선택하면 되겠지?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해썹 인증을 받은 위생적인 시설에서 만들어졌다고 해. 그래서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에는 비타민 에이, 칼슘 등 또 기본 영양 성분이 필수로 함유되어 있어서 균형 잡힌 한 끼를 먹을 수 있대. 그래도 왠지 쉐이크만 먹으면 또 불안하다고? 걱정 안 해도 돼. 여기에는 또 다양한 부원료도 첨가되어 있대. 필수 아미노산 구 종이 들어있는데 그게 뭐냐? 아미노산은 단백질의 기본 구성 단위인데 필수 아미노산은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합성할 수가 없대. 그래서 음식으로 섭취를 해야 한다는 거야. 그럼 이것만 마셔도 필수 아미노산을 쉽게 섭취할 수 있겠지? 그리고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 식단이 가장 효과적이잖아. 얘는 한 번 먹을 때마다 십칠 그램에서 이십 그램의 고단백 섭취가 가능하대. 그래서 이 쉐이크 하나만 먹어도 단백질 보충은 걱정 없을 것 같아. 근데 혹시 다이어트 할 때 식사량은 또 확 줄이고 운동은 과하게 하는 궁금라들 있어? 그러면 좀 약간 피부도 푸석해지고 변비도 생기고 그러지 않나? 여기에는 그걸 또 막아줄 수 있는 뷰티 성분까지 더했다는 거야. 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무려 천억 마리의 유산균이랑 또 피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다는 글루타치온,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되는 피시 콜라겐, 또 보습에 좋은 히알루론산까지 들어있다고 해. 다이어트 하면서 장 건강이랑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을 것 같아.
근데 아무리 몸에 좋은 쉐이크라도 또 맛이 없거나 좋아하는 맛이 없으면 안 먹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건 맛이 무려 여섯 가지야. 그래서 다양한 맛을 취향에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겠더라고. 게다가 우리 마시기만 하는 쉐이크는 금방 배가 고파지잖아. 근데 이건 여섯 가지 맛 모두 토핑이 들어있어서 씹는 즐거움까지 느낄 수 있대. 그리고 국내산 열다섯 가지의 곡물이 믹스된 혼합 분말로 만들어졌다네. 너무 고소할 것 같은데 내가 여섯 가지 맛을 소개해줄게. 우선 이건 sweet corn crunch 맛이야. 달콤한 초당 옥수수 맛에 짭짤한 콘스프 향이 퍼지는 그런 맛이래. 거기에 통찰 현미랑 또 콘프레이크가 토핑으로 들어있어서 바삭바삭 씹히는 느낌도 느낄 수 있대. 이건 extra crunch 그래놀라 맛이야. 미숫가루에 콩고물이 더해진 고소한 맛이 난대. 약간 할매 입맛인 궁금라들이 좋아할 것 같네. 이건 strawberry blossom 맛이야. 입안 가득 상큼 달달한 딸기 라떼를 마신 느낌이래. 여기에 동결 건조 딸기 토핑이 들어가서 특유의 상큼한 맛이 계속 생각날 것 같아. 이건 salted 초코 맛. 딱 달짝지근한 초코라떼 맛이래. 당도 충전하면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겠지? 초코볼이랑 카카오 닙스가 오독오독 씹힌다고 하니까 꿀맛 보장일 것 같아. 이건 purple sweet potato 맛. 다들 자색 고구마 알지? 진한 보라색 고구마. 그래서 그런지 후기를 보니까 진한 고구마 라떼를 마시는 느낌이 든다네. 고구마 라떼 좋아하는 궁금라들은 꼭 먹어봐. 이건 크런치 얼그레이 맛. 특히 우유랑 타먹으면 얼그레이 맛이 은은하게 느껴진대. 홍차 특유의 향긋한 풍미가 은은하게 퍼지는 느낌? 얼그레이 티 좋아하는 궁금라들한테 추천할게. 이렇게 맛이 다양한데 나는 어떤 맛으로 먹어볼까? 음, 나는 sweet corn crunch 맛을 선택할게. 이건 먹는 방법도 되게 간편해. 이 안에 또 스푼이 들어있거든? 그걸 이용해서 딱 두 스푼을 보틀에 타면 돼. 그리고 잘 섞이도록 흔들어주면 끝! 음, 음. 완전 고소하고 맛있어. 단짠단짠 콘스프 느낌? 여기에 크런치 건더기까지 씹으니까 되게 든든하다. 이게 맛마다 다르지만 또 물에 타 먹으면 겨우 백오십오 칼로리에서 백오십구 칼로리밖에 안 한다는 거 있지. 물에만 타 먹어도 충분히 맛있는데 좀 더 진하게 먹고 싶은 궁금라들은 우유나 두유에 타 먹으면 될 것 같아.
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쉐이크가 있으니까 왠지 식단 관리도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. 운동 후에 단백질 보충용으로 마시는 것도 좋지만 바쁠 때 식사 대용으로 먹거나 간식 대신 먹으면 되겠지? 맛이랑 건강을 모두 챙기면서 다이어트하고 싶은 궁금러들, 있나요 다이어트 쉐이크로 관리해보는 건 어때? 올 여름에 꼭 다이어트 성공하길 바랄게. 화이팅!